포켓몬스터 너즐록 챌린지. 여러분 혹시 너즐록 챌린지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첫 번째 지역에서 만난 첫 번째 포켓몬만 포획할 수 있고, 포켓몬이 한번 기절했다면 두 번 다시 쓸 수 없는, 말하자면 포켓몬의 하드 모드 같은 느낌의 챌린지입니다. 현 시점 포켓로그가 유행하고 있는 지금 저는 소드실드를 할 겁니다.
오프닝 다시 하자. 아까 전에 이제 녹화하던 걸 날려먹어가지고 다시 찍어야 되거든요. 네, 포켓몬스터 너즐록 챌린지 실드 버전입니다. 이렇게만 하고 가면 되겠지. 고민되는 시간입니다. 스타팅을 고르는 시간이죠. 어떤 포켓몬들인지 잘 봐도! 풀의 포켓몬 흑나숭, 불꽃의 포켓몬 염버니, 물의 포켓몬 울먹이. 저는 포켓몬 할 때마다 좀 튼튼한 친구들을 고르는 걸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흑나숭으로 가겠습니다. 가자! 아, 이름 개귀여워. 풀숭이래. 아, 마음에 듭니다. 너희가 진짜 포켓몬 트레이너인지 내가 지켜봐줄게. 둘이서 승부해보렴. 준비됐으면 내게 알려줘. 네 인생 최초의 포켓몬 승부를 시작할 준비는 됐니? 하이! 파트너 포켓몬을 믿고 진심으로 소중히 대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포켓몬의 강함을 보여줄 선택할 수 있을 거고, 무엇보다도 승부를 즐길 수 있을 거야. 좋아, 포켓몬 트레이너도 잘 준비됐지? 그럼 시작해보자. 형이 시험은 전부 봤어. 그리고 형이 방에 두고 간 책이나 잡지도 못 읽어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지 잘 알아. 아, 근데 승부는 역상성 골라주긴 해야 돼. 애초에 이 대 일로 싸우잖아. 우리를 알아, 풀숭이. 자, 포켓몬 승부다. 내게는 두 마리의 동료가 있다고. 어! 잠깐만. 풀속성 스킬이 없잖아. 할켜버려, 씨발. 바로 할켜버리기. 우르 대가리 컷. 어이, 몸통 박치기 장난. 아! 얼마나냐? 삼밖에 안 나네? 할키! 해차! 아, 근데 진짜로 오픈 월드라서 너즐록하기가 좀. 할키기! 바로 할켜버리기! 우르 컷! 뭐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내게는 묵직한 물속성 동료가 하나 더 생겼거든. 울먹이를 내보냈다. 또 이제 물을 못 쓴다고요? 아, 쟤는 안 죽어. 못 썼으면 좋겠다. 쟤에서 날카롭고 뾰족한 가지로 상대를 찔러서 공격한다. 가지 찌르기! 아니, 쟤가 더 빨라! 아! 어떻게 이러니? 찔러버려! 그렇지. 효과가 굉장했다. 아니, 이럴 수가. 타입의 상성을 이미 알고 있는 거야? 가지 찌르기. 아!
풀숭이 첼로 올려주고. 고맙다 강시. 얘네 죽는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필패니까 어쩔 수가 없긴 하다. 어쩔 수 없. 와. 아, 여기서 싸운 거지만 여기서 다시 못 산다. 암리스 꾸벅거리는 숲에서는 다시 잡지 못해. 이제 볼이 없다고. 비추가 <laughs> 크악 아니야. 알았고. 어, 세상에 비행타임이다. 아, 나 너무 무서워. 손발이 벌벌 떨려 막. 수천 년 후에 에너지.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 솔직히 여러분 포켓몬 포켓로그를 하면 알 수 있어. <laughs> 무한다에는 저 새끼 존나 세가지고 내 생각에는 <laughs> 단체리랑 같이 잡으려고 그랬던 거야. 어쩐지 소름 끼치는 게 어, 들어가면 안 된다고 하니까 이해가 가. 우르이드 드루이다야 무슨? 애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얘네는 암컷이라는 사실 아시나요? 내 기억상으로 얘네가 암컷이었을 거야. 무슨 그런 설정이 있었던 것 같아. 해킹. 공격이 듣질 않아! 아니 이 자식! 이상한 포켓몬이 가만히 바라보고 있어! 이 녀석 기술이 통하지 않잖아! 어, 울음소리! 아니 이 녀석 통하지 않아! 어! 아, 실패했는데 아니네. 다행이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너는 괜찮아? 연막이야 그거 명중률 일 떨구는 거. 어? 아니 내 유아이를 가리고 있어 이 자식. <laughs> 울, 울어봐봐 한번. 예. 뜨드드드든. 공격이 듣질 않아. 아이씨. 앞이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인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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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으아! 이 자식 양악을 지금 겠다. 뭐야. 오. 그럼 가자. 이 한 걸음은 챔피언이 되기 위한 첫걸음이 될 거야. 좋았어. 난 풀숲에서 나온 포켓몬들과 싸우게 해서 울먹이를 단련시켜야지. 네가 가야 할 곳은 보라색 지붕에 빨간색과 흰색으로 된 볼마크가 있는 건물. 거기가 포켓몬 연구소야. 지그재그리나 두루지벌레나 아니면 있다고. 난 지그재그리 좋아하는데. 안돼 안돼, 이거 random encounter 싫어. 어 그렇지. random encounter가 좋아 난. 가자. 아 부모! 부모! 반갑다 부모! 네가 내 첫 동료구나. 어! 오 진짜 개, 개시끄럽네.
부부를 잡았습니다. 이러면 이 번 도로죠 이제. 자, 이 번 도로의 첫 번째 포켓몬은 뭘까? 어? 뭐야? 그렇게 포켓몬 잡는 방법을 저 이미 잡고 있다. 어, 지금부터 내가 가르쳐주지! 내 이름은 단델! 포켓몬 도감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포켓몬을 잡아야 하니까! 으! 벌써 포켓몬을 잡았나 보구나! 훌륭해! 네가 사용한 몬스터볼은 어머니가 주신 모양이구나. 자, 몬스터볼을 줄 테니까 동료를 많이 모아보렴. 이 점에 사는 포켓몬은 스킬이 동료가 되고 싶은 건지 쉽게 잡을 수 있어. 몬스터볼을 이십 개나 받았다고? 어, 뭐 많이 주면 좋진 않아요. 포켓몬을 잡는 것만으로도 경험치를 받을 수 있어. 도로에 있는 포켓몬 트레이너와 배틀하면서 포켓몬을 단, 단련, 동생의 연애를 방해하는 팬인형? <laughs> 너희가 어떤 포켓몬과 함께 강해질지 이 챔피언 단델도 기대가 크단다. 어, 포켓몬 스킵을 할 수 있구나, 이거 잡으면. 스킵을 할 수 있구나, 잡아놓으면. 자, 가봅시다. 잡아봅시다. 제트, 자, 해주고 뽑아봅시다. 아, 잠깐만, 파랗고 맞는 거 아니잖아. 어, 잠깐만, 이거 랜덤 encounter로 뽑는 건가? 한번 가봅시다. 만난 거니까. 풀숭이 가라. 가가지고요. 파라코를 잡았다. 다이믹스의 비밀을 백 퍼센트 밝혀진 건가요? 아니, 그럴리가. 타이제트를 쓰면 상대방은 다 죽는단다. 여기서 기술 말씀 먹어주고. 오복, 어? 배울 수 있나? 이거 배우면 겁나 좋을 것 같은데? 포켓몬 트레이너 호보가 승부를 걸었다. 우르를 내보냈고요. 풀숭이. 조금은 강해졌으려나? 우리가 확인해주겠어. 그리고 네가 뭔데? 야, 육 레벨짜리 우르로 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까 전에 나랑은 다르다고. 우르에 쩔쩔매던 내가 아니야. 안녕하세요. 레벨업 해주고. 파라코. 교체합시다. 같은 파라코로 상대해주지. 덤벼라. 호버파티에도 파라코가 있었지. 가라 철순아! 야, 잠깐, 근데 내가 무조건 성공일 것 같은데? 호부야, 레벨이 왜 그래? 오라오라오라! 잡아주고요. 철순이 돌아와! 다시 신나송이다. 님들 그거 알죠? 원래 라이벌전 마지막은 스파킹으로 해야 돼. 아슬아슬한 승부, 이거야말로 우리가 좋아하는 배틀 방식이지! 울먹이를 내보냈다. 울먹이 레벨이 우리 파라코보다 낮은데. 잡아주고요.
호브 컷? 어, 기운은 빠지지만 역시 넌 라이벌이야. 와일드, 아, 라라라, 엔젤시티 주변에는 wild area가 펼쳐져 있어. 흑나송 보내지 않을 거야. 어, 다가오지 마라. 다가오지 말라. 자, 여기서 만난 포켓몬 무엇일까? 마리나드, 뭐, 머드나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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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그렇지. 아, 강력한 동료를 손에 넣었어. 장기요? 얘는, 아, 근데 이게 터검니호 동쪽. 감... 엽작을 좀 해야 되겠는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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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비행 포켓몬이야. 도망쳐. 잠깐만, 내가 비행을 찌른 애가 없는데? What? 그러면 되겠죠? 네. 초반에 한 것만으로 부족할 수도 있을 듯. 보입니다. 우리의 패배가 보입니다. 들립니다. 우리의 울음소리가. 다들 뭐하고 있는 거야? 아니, 말이 최고 아웃풋 나왔다. 소드실드. 그래! 좋아! 크랩 좋아! 나 크랩 좋아해. 귀여워, 크랩. 가자, 크랩. 야, 십일 렙이야. 세다. 그래! 역시 굉장히 타입의 상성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구나. 어우, 얘 너무 약해. 원래 엔간해서 encounter를 하려고 했는데 얘가 이렇게 잡아달라고 어필을 하네. 좋아요. 이렇게 산동. 울숭. 아, 진짜 킥돌림 돌아버리겠네 이거. 산동 잡아주고 우돈으로 보냅시다 얘는. 좀 치나요? 그래도 나가. 그렇군요. 뭐 상관없습니다. 저도 진심은 아니었으니까 이지랄. 뭐야, 시비 걸렸는데? 멍파치?
자꾸 이상하게 던지죠? 철순아! 아, 이 화면은 다시 봐도 정말 뿡이 차는구만. 다이제트요? <laughs> 낭만 없는 거 봐. 와, 풍채가 진짜 개무섭네. 잠깐만, 이거 나 내 영상 보면서 해야겠어. 이 브금은 들어야 되나? 저희 포켓몬 체육관은 첫 번째 체육관이라 계속해서 챌린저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체육관 미션도 비교적 어렵게 되고 있습니다만 갓등어님은 훌륭하게 체육관 미션을 클리어하셨군요. 역시 대단하세요. 그렇다는 건 당신의 포켓몬을 아주 깊게 이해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이거 만만치 않은 승부가 되겠네요. 저도 다이맥스를 사용해야겠어요. 아, 브금 나온다, 브금 나온다, 브금 나온다. 체육관 관장 아킬의 승부를 걸어왔다. 아, 이 브금 너무 좋아요. 오무카 다녀와라 철순아. 다이맥스 게이지 채워주고 긴장감 다이맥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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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 아이 기다려봐. 또 와대기. 아야, 너무 센데? 철순이? 고속 스핀. 스피드가 올라왔고요. 제가 후공인가? 또 와대기. 음, 내가 성공이야. 돌려봐. 장기 레벨 올려주고. 백손모카 내보시지. 오, 우리는 끈기 있게 버틸 겁니다. 끈기야말로 농사일의 생명. 다이맥스다! 다이제트! 가자! <laughs> 짱큰 철순이다! <laughs>
자, 다이맥스다! 뿌리채로 뽑아드리겠습니다. 오, 될 겁니까? 다이제트다! 죽어버리렴! 오, 단단해! 이럴 수가. 내 다이제트를 버틴다고? 정확하게 만들어드리죠. 이것이 바로 다이맥스 기술입니다. 어, 다이그래스! 어, 나 비행 타입인데 그걸 뽑는다고요? 이거 그래스필드 가려고 그런 건가? 이럴 수가. 역시 큰 그림을 보시는군, 관장님은. 다이제트! 한 번 더! 너 다이제트 한 번 더 맞으면 죽어! 어, 그냥 스킬이 다이그래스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었는데 지금 어? 아, 재밌다! 이런 거 재밌다. 레벨업 해주고요. 도움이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풀숭 이십일 레벨, 폼 이십팔 레벨. 체육관관장 아필과의 승부에서 이겼다! Yes! 이겼다! 프레임이 모두 시들어버리다니 당신은 정말 굉장한 체육관 챌린저군요. 상금으로 삼천이백 원을 손에 넣었고요. 이겼다죠. 당신에게는 많은 결실을 얻은 포켓몬 승부였겠네요. 체육관 챌린지에서 체육관 관장을 이긴 증표로 풀배지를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듬직하신 거 봐. 너무 무서워. 저거 손 잡으면 나 아작날 것 같아. 취향 특이할 수 있어. 나는 존중할게, 슈프야. 야, 네 이름은 아스톨포다. 딴따라단단단단. 가자. 드디어 자전거 쓸 수 있다. 오브가 승부를 걸었다. 같은 풀배지를 가지고 있는데 어째서 네가 나보다 더 강한 거야? 이제 관장전 하면 되겠죠. 오늘 여기까지만 합시다.